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칠 장 십칠 절 말씀을 다 찾으셔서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같이 명하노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나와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가장 존귀한 보배로 생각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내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보배다.
나는 하나님의 보배다.
나는 하나님의 보배다. 여러분, 이 땅에서는 꼭 잊지 말고 살아야 됩니다. 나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보배다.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가장 값진 보배가 바로 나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 어디에 있든 명예에 있든 권세에 있든 가난하게 살든 부자로 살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보배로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신 사실을 잊지 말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절대로 잊지 마세요. 어, 멋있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남을 따라 살기를 힘쓰며 살아갑니다. 우리 속담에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면 다리가 찢어진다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남을 맹목적으로 따라 살면 힘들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죠. 힘들죠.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삶인가? 누구나 다 잘 살고 싶지 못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사람이 세상에 사는 삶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 사는 삶이 있고 사람이 보기에 잘 사는 삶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이 보기에 잘 사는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 사는 삶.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 사는 삶은 내적이고 영적인 것입니다. 어쩌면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보기에 잘 사는 삶은 외형적입니다. 육신적입니다. 잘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잘 사는 삶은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사는 것이 바로 잘 사는 삶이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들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다 나누신 은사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그냥 맹목적으로 부르셨겠습니까? 손으로 우리를 부르셨으면 손으로 살고, 발로 우리를 부르셨으면 발로 살고, 눈으로 우리를 부르셨으면 눈으로 살고, 귀로 부르셨으면 귀로 살고, 머리로 부르셨으면 머리로, 이렇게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손으로 불렀는데 발로 살라고 하면 힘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다 각자의 사명이 있고 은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찾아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잘 사는 삶입니다. 키 큰 사람은 키 큰 대로 살고 키 작은 사람은 작은 대로 사는 것입니다. 저도 이런 말씀을 몰랐을 때는 아주 키 작으니까 그 스트레스를 굉장히 안고 살았어요. 음? 친구들하고 심지어는 이십 대 넘어서 이렇게 삼십 대 가서 친구들하고 같이 가면 친구들은 뭐 좀 아, 이 등치가 크고 이러니까 아, 안녕하시냐고 그러는데 나한테는 야 꼬마야 이리 와봐 그런다니까. 어떤 사람이. 내가 얼마나 그때 <laughs> 굉장히 그 동안이고 그래가지고 어려 보이니까 아주 그게 아주 그 스트레스가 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만든 가장 귀중한 큰 사람이 있으니까 작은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이 있으니까 큰 사람이 있고, 그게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어? 부자가 있고 가난한 자가 있고. 이게 하나님이 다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시니까 우리는 범사에 그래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대로, 하나님이 부르신 대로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음. 그래서 고린도서 칠 장에는 이 결혼을 비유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결혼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부르신 대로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은 결혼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같이 다 살 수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걸 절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응? 아무나 다 순교하면, 어, 순교 적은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대로 순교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응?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생긴 대로 살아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잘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는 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도 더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그걸 말하는 결혼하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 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신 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손은 손으로 살고 발은 발로 살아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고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그러면 잘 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지는 것입니다. 응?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못 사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사람 보기에 잘 되는 삶은 육신적으로 잘 되고 명예 권세 누리고 부자로 살고 멋있게 살면 다 사람은 부러워하죠. 그러나 하나님 보기에 잘못된 삶은 하나님의 부르신 대로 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오 절에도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의 틈을 얻기 위하여 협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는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하나님이 이 주신 대로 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면 사탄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사탄이 틈이 생긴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남과 비교하며 원망 불평하는 사는 삶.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못된 삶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손이 발로 사는 삶. 손이 발로 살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남을 따라 사는 삶. 그냥 요새는 그런 것들이 많지. 남이 잘 된다 하면 그냥 생각 없이 남이 잘 될 때는 그만큼 그 은사도 있고 연구하고 그렇게 해서 거기에 자기 은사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무조건 남 잘 된다면 따라합니다. 남 인기 있다면 그거 그냥 따라섭니다. 그게 아니에요. 자기가 하나님께 받은 대로 내가 정말로 무엇을 해도 이걸 하면 잘할 수 있는가, 재미있게 잘할 수 있는가, 이걸 하고 살아야지. 아무 생각 없이 남을 따라 살면 힘들고 불행하고 결국은 실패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부모들은 이런 것들을 잘 발견해 줘야 돼. 기도함으로. 어? 내 자녀가 잘할 수 있는. 또 본인도 그걸 위해서 기도해. 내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무엇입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 땅에 뭘 하며 살아야 됩니까? 이걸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부르신 대로 살면 그것이 잘 사는 삶이다. 그게 뭐 어떤 지위가 있고 어떤 자리가 중요한 것인가? 하나님 주신 대로 다, 다 높은 자리에 있으면 낮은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가장도 있고 부장도 있고 사장도 있고 그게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님 살아가는 거예요. 응? 다 머리만 있으면 꼬리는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대로 꼬리로 부르시면 꼬리로, 그거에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삶이고 하나님이 축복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신존 의식을 가지고 사는 삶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르신 대로 우리가 믿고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잘 사는 삶입니다. 그냥 남 하는 대로 따라가면 절대 안 돼요. 남 보기 좋다고 따라가면 안 돼요. 우리 속담에 뒤엄지고 장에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뒤엄지고 장에 가는 것이 아니라 뒤엄지고는 논밭으로 가야 되는데 남 장에 가, 장날 장에 가는 자기도 뒤엄지고 장에 따라가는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다는 것이죠. 응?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감사함으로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행복한 삶으로 축복하십니다.
기도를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하나님이 부르신 대로 성실하게 감사하며 열심히 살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이 부르신 대로 성실하게 감사하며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